네, 오늘 소개할 현장의 모습입니다. 외관 모습인데요. 여기는 총 3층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분양 면적은 141평이고요. 대지 면적은 120평, 도로 지분이 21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면적은 60평인데 이건 다락방이 포함돼서 60평이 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고요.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오폐수 직관이고 상하수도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1층은 총 24평으로 되어져 있고요. 1층에는 주방과 거실, 그 다음에 화장실 하나, 보조주방 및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2층에는 안방 포함해서 방이 총 3개가 들어가 있고요. 드레스룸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3층은 다락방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보조주방도 있어서 테라스로 나가서 이걸 사용하시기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층에는 다락방, 보조주방, 테라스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옵션으로는 LG 오브제 냉장고가 3대가 들어가고요. 식기세척기와 인덕션, 스타일러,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차장이 워낙 넓어서 총 5대의 차량을 세울 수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영상 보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